안녕하세요. 학습의 모두를 책임지는 모두케이터 이도경입니다. 오늘은 일 부 영상에 이어 이 부 전교권에서 놀기 위한 과목별 내신 공부법은 이라는 주제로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슈퍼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부입니다. 우리 아이 어떻게 전교권 올릴 수 있어요?
일단 뭐 전교권에 대한 정의가 필요하죠.
네.
전교권은 보통 일 등에서 오 등 전교에서 전교권에서 놀기 위한 방법에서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.
음흠.
만약에 전교권에 놀고 싶은 애가 있는데 근데 실제 내 성적 삼십 권이 바뀌다.
음흠.
그럼 일단은 이거 먼저 하세요. 학습 시간.
엉덩이 공부법?
그 전교권에 있는 애들이 공부하는 시간만큼 <laughs> 앉아 있으세요. <laughs> 일단 이거부터 앉아 있어요.
보통 한 어느 정도 앉아있죠? 전교권 아이들?
전교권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게 딱히 일이 없으면 앉아 있어요.
<laughs> 아, 밥 먹고 화장실 가는 거 빼고.
딱히 일이 없으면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.
잘 때 빼고.
예.
아.
두 번째 또 뭐냐면요. 한 권. 한 권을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 이렇게 보세요.
음, 맞아요.
그러니까 한 권을 배울 때 완성도가 팔십이 내는요. <laughs> 미안하지만 열 권을 풀어도 구십이 안 넘어요.
팔십이죠. 맞아요.
조금 플러스 해줘야지.
한 팔십이?
팔십을 열 권을 풀었는데 아, 구십은 안 넘고요.
한 팔십삼? <laughs> 네네.
그 다음 스무 권을 풀으면요 백이 되겠네요. 아니에요. 구십삼을 안 넘어요.
맞아요.
이게 완성도가 안 맞는 애들은 이게 올라가기 힘든데 전교권 삼십 권 밖에 있는 애들이 완성도 문제라는 거예요.
음. 제가 그걸 느낀 게 뭐냐면 전교권에 있는 아이들이 틀리는 문제를 보면 실수가 없어요. 그냥 당연하게 아, 이건 몰라서 틀렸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근데 여기 삼십 등 뒤로 이제 들어가는 아이들은 어, 아, 이건 실수예요. 아, 이거 내가 조금만 봤으면 맞출 수 있었는데.
그렇지. 그렇지.
이게 완성도에서 차이가 확연하게 이제 나타나긴 하더라고요.
그렇죠.
네.
이것도 있잖아요. 부모님이 가르쳐야 돼요.
음,
우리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. 가르치면 그런 스타일이 되는데 이걸 안 가르쳐요.
맞아요. 맞아요.
가르치는 무조건 초등학교 때부터 가르쳐야 됩니다.
네, 습관이 그 정도로 중요하기 때문에.
<laughs> 예. 근데 이제 만약에 우리 애가 전교권 삼십 권 아니다. 삼십 권 아니면 일단은 무조건 선생님 강조하는 걸 잘 챙겨야 돼요.
음흠.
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중학교는요, 선생님 강조하는 걸 좀 못 챙겨도 돼요.
음흠.
학원에서 다 해줘요.
그렇죠.
왜? 범위가 적으니까.
음,
그리고 나올 게 뻔하니까. 고등학교는 학생이 챙겨야 돼요.
맞아요. 다 못 챙겨줘요.
그래서 초등학교는 부모 점수, 중학교는 학원 점수, 고등학교는 자기 점수라는 게 자기가 못 챙긴 그만인 게 낼 게 너무 많아서 선생님이 뭔 강조하는지를 몰라요.
맞아요. 맞아요. 음, 음, 맞아요.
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를 일단 잘 듣는 그 습관이 필요한데 초등학교 때부터 가르쳐야 돼요.
맞아요. 가르쳐야 돼요. 왜냐면 요즘 아이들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저도 이제 가르치면서 학교 교재를 가지고 와라고 하면 정말 새 거예요. <laughs> 깜짝 놀라는 게 학교에서 수업을 안 해? 라고 그러면 한대요. 근데 왜 필기가 없어? 그러면 아이들 은연중에 그냥 듣고만 있고 들어도 그나마 다행인데 또 안 듣는 아이들도 많고 중학교 때 학교에서 좀 못 듣더라도 학원에서 다 커버를 해주니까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약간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.
아,
학교에서는 자고 학원 와서 <laughs> 공부하고.
그렇죠.
네, 그걸 못 따라가요.
새벽에, 새벽에는 휴대폰하고
양을. 맞아요. 새벽에 휴대폰하고.
총약이 똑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
그래서 일단은 학교 수업을 잘 챙겨야 돼요. 전교권 무조건.
맞아요. 맞아요.
학원 선생님보다는 학교 수업을 잘 챙겨야 돼요. 학교 선생님 문제 되니까.
음, 그렇죠.
그래서 이제 진짜 바지런 애는요, 교과서나 뭐나 필기 자체 달라요.
맞아요.
완전히 달라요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중간고사 마치고 기말고사 시험 치잖아요. 언제부터 기말고사 준비하면 중간고사 마치고 기말고사 준비하면 돼요. 그 학생들은 시험 발표되고 준비하거든요. 이게 잘못된 거예요. 중간고사는 언제 준비합니까? 아니, 입학하고 중간고사 준비하면 돼요.
<laughs>
시험 범위가 안 나왔잖아요. 하길래 지금 그랬어요. 야, 배우는 거 다 시험 범위야. 삼월 달에 배우는 거 다 시험 범위잖아요.
맞아요.
그 애들은 꼭 시험 범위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요. 아, 이번에 기말고사 잘 쳐야지, 중간고사 잘 쳐야지 이러면서 시험 범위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.
맞아요.
그거 뭐 하는 짓이지? 왜? 배운 거 다 시험 범위일 텐데.
그렇죠.
그 다음에 있잖아요. 공부를 뭘 할 거냐. 얘기해보면 이게 달라요. 전교권에 나오는 애는요, 공부를 할 때 나올지도 모르는 걸 공부해요. 아, 이거 나올 수도 있겠다.
그렇죠.
이거 나올 수도 있겠다. 이래서 찾아서 막 공부를 하는데, 전교에 들지 않는 애는요, 자기가 보기에 나올 것 같은 걸 공부해요. 이제 보통 하는 애들은 교과서가 굉장히 많거든요, 양이요. 요점 정리만 잘 외우고 문제 여러 번 풀죠. 그래가지고 보면 이제 구십 한 뭐 오 점 맞춰가 아, 안타깝다 하는데 꼭 전교인은 구십팔 점 맞거든요.
음,
왜? 교과서를 달달 외워야 돼요.
음.
그 차와 그 차이는 생각보다 좀 커요. 그래서 학생이 나올지도 모른다, 이걸 외워야 돼요. 그러니까 얘가 당연히 중간고사 마치고 당연히 기말고사 준비하는 게 할 게 많으니까 나올지도 모를 걸 다 외워보세요. 그러면요, 중간고사 마치고 정말 <laughs> 기말고사 준비할 수밖에 없어요.
결론적으로 말씀하시면 전교 일 등 하고 싶다. 마인드를 바꿔라.
당연하죠.
많이 앉아서 공부하고 그다음 복습에 복습을 통한 완성도를 높이고 성실하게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들 다 꼼꼼하게 잘 챙기고 우리 아이들이 이제 전교권에 들기 위해서 이런 마인드셋부터 할 수 있게끔 부모님들이 늘 가르쳐 주시고 학습관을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완성도가 중요하죠. 그렇죠.
오늘 영상이 어떻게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네, 구독 아니에요?
좋아요. 어, 구독
네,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